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같은 기기들이 서로 소통하는 방식을, 와, 이걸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는 D2D, 바로 단말 간 직접 통신 기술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바로 시작하죠.
혹시 이런 거 이상하다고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친구랑 바로 옆에 앉아 있는데 사진 한 장을 보내려고 하면 그 데이터가 저기 멀리 있는 기지국까지 갔다가 다시 친구 폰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오, 뭔가 좀 비효율적이지 않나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이 상황을 정말 기가 막히게 비유했죠. 그냥 옆집 문 두드려서 편지를 주면 될 걸 굳이 우리 동네 모든 편지가 모이는 중앙 우체국까지 보내서 거기서 분류하고 또 배달원이 다시 우리 옆집으로 가져다 주는 셈이에요. 지금 우리가 쓰는 통신 방식이 단거리에서는 딱 이런 비효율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비효율적인 우체국 모델을 확 뜯어고치기 위해서 등장한 게 뭐냐? 바로 D2D, 단말 간 직접 통신입니다. 지금부터 이 똑똑한 직접 연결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디투디의 핵심은요, 아주 간단해요. 바로 중앙 인프라를 거치지 않는다는 점. 다시 말해서 스마트폰, 노트북, 태블릿 같은 기기들이 기지국이나 와이파이 공유기의 도움 없이 자기들끼리 서로를 직접 찾아내고 데이터를 주고받는다는 거예요. 훨씬 직관적이고 효율적이겠죠?
자, 그럼 디투디가 무엇인지는 이제 대충 감이 오시죠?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거. 아니, 그래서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건지 그 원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기술들이 숨어 있을까요?
디투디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은 사실 꽤 다양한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통신을 할 때 사용하는 도로가 크게 두 종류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통신사만 쓸 수 있는 전용 도로, 바로 면허 대역입니다. 여기서는 뭐 엘티이 다이렉트 같은 안정적인 기술들이 쓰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 모두가 쓰는 일반 도로, 그러니까 와이파이 같은 비면허 대역이 있어요. 여기서는 Wi-Fi Direct 같은 기술이 쓰이죠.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다른 도로를 골라 쓸 수 있다는 유연함이 디투디의 아주 큰 장점입니다.
디투디는 크게 두 가지 상황에서 쓰일 수 있는데요. 왼쪽처럼 기지국 신호가 빵빵하게 잘 터지는 곳에서는 기지국이 일종의 교통경찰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더 안정적으로 통신할 수 있죠. 하지만 디투디의 진짜 힘은 오른쪽 그림처럼 예를 들어 재난 상황 때문에 기지국이 먹통이 됐을 때 발휘됩니다. 이럴 땐 기기들끼리 알아서 직접 연결해서 독립적인 비상통신망을 만들어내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럼 기기들은 대체 어떻게 서로를 찾아내는 걸까요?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보내는 쪽 기기가 나 이런 정보랑 이런 암호를 가지고 있어 하고 주변에 신호를 쫙 뿌려요. 그럼 주변에 있던 다른 기기들이 그 신호를 듣고 있다가 어? 저 암호 내가 아는 건데? 하고 딱 맞는 코드를 발견하면 바로 응답해서 둘이 연결되는 거죠. 뭐랄까 일종의 비밀 악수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조금 딱딱한 이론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요. 이 D2D 기술이 실제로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진짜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좀 해볼게요. 가장 먼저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분야부터 시작해볼까요?
재난 상황에서 디투디는 말 그대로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지진이나 홍수로 기지국이 다 무너져도 구조대원들은 디투디로 서로 위치를 파악하고 통신하면서 협력할 수 있는 거죠. 전파가 잘 닿지 않는 깊은 지하실 같은 곳에서도 작전 수행이 가능해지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 아이나 어르신들을 실시간으로 보호하고 범죄를 예방하는 데에도 이 기술이 정말 중요하게 쓸 수 있습니다.
디투디가 이렇게 우리의 안전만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쇼핑, 소셜 라이프, 그러니까 바로 우리 일상생활에도 진짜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가능할지 한번 상상의 나래를 펼쳐볼까요? 바로 이런 것들이죠. 디투디는 훨씬 더 개인화되고 즉각적인 서비스를 가능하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 제가 어떤 가게 앞을 지나가는데 제 폰으로만 딱 맞는 할인 쿠폰이 날아오는 거죠. 아니면 큰 콘서트장에서 나와 같은 가수를 좋아하는 사람을 바로 찾아낼 수도 있고요. 사무실에서 업무 효율이 높아지는 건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자, 지금까지 쭉 보셨듯이 D2D 기술은 단순히 통신 속도가 조금 빨라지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통신에 대한 우리의 생각 자체를 뿌리부터 바꾸는 아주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항상 저 멀리 있는 거대한 중앙 네트워크에 접속해야만 했어요. 하지만 디투디는요, 우리 손에 들린 기기 하나하나가 네트워크의 일부가 되는 훨씬 더 분산되고 유연한 세상을 열어줍니다. 오늘 디투디의 개념부터 다양한 가능성까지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 기술이 우리 일상에 완전히 녹아들게 되면 단순히 통신이 편리해지는 걸 넘어서 지금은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새로운 서비스와 경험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모든 기기가 서로 직접 대화하는 미래는 어떤 모습인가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죠.